회의에 앞서 어, 지난 팔월 일일자 도내 부서장들 인사 발령이 있었습니다. 어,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부서장님들은 호명되시면은 일어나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실 박재홍 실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박재홍입니다.
연구기획실 이민세 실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육부 정두균 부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사업부 문금산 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음은 신임 비상임 임원님들에 대한 선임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재적 대의원 삼십오 명 중 삼십삼 명이 참석하여 협회정관 십팔 조 규정에 의거 제팔십칠 차 대의원총회가 성원이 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의장님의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제팔십칠 차 대의원, 대의원 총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아무튼 반갑습니다. 아, 이 세상에서 어, 가장 무서운 것이 그 세월이라고 했습니다. 벌써 제 임기가 아, 삼 년이 도래돼서 오늘 이 자리는 그 새 회장을 갖다가 선출하기 위해서 어, 모였습니다.
네, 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업무보고 시간입니다. 업무보고서는 이 책상 위에 유인물로 미리 배부해드렸습니다. 대의원님들께서 양해해 주신다면 유인물로 갈음하고자 하는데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네, 대의원님 모두, 모두 동의해 주심으로 업무보고는 유인물로 갈음하겠습니다. 다음은 부의안건 심의가 있겠습니다. 오늘 심의안건은 한국소방안전협회 제십이 대 회장 선출의 건이 되겠습니다. 의장님의 의안 상정이 있겠습니다.
어, 한국소방안전협회 제십이 대 회장 선출의 건을 상정하겠습니다. 경영관리부장은 제안 설명하기 바랍니다.
한국소방안전협회 제십이 대 회장 선출의 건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천팔 년 구월 십구일 날 현 회장님께서 취임하셨고, 어, 임기가 금년 구월 십팔일부로 어, 만료됨에 따라 정관 제십이 조 일 항에 의거 십이 대 회장을 선출하고자 이번 대의원총회를 소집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진행 경과와 선출 절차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칠월 이십칠일 임원 선출 규정 제칠 조에 의거해서 십이 대 회장 선출을 위한 선거관리위원회를 구성한 바 있습니다. 위원회 구성은 당연직으로 위원장인 회장님을 포함한 상임위원 세 분, 상임임원 세 분과 인세진 이사님, 김유식 이사님 총 다섯 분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어, 칠월 이십칠일 제일 차 선거관리위원회를 개최해서, 어, 십이 대 회장 선거 세부 추진계획을 심의하고 선출 절차를 결정한 바 있습니다. 또한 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십일까지, 어, 십삼 일간 우리 협회 홈페이지와 십사 개 시도지부 게시판에 회장 선거 공고를 게시하였고, 후보 등록 기간인 팔월 십일, 어, 신현철 후보자가 재적 대의원 삼십오 명 전원의 추천서를 받아 기타 구비서류와 함께 팔월 십일자로 후보 등록을 하였습니다. 오늘 대의원총회에서는 정관 십팔 조, 십팔 조 이에 의거 투표로 제십이 대 회장을 선출하게 되는데, 후보자가 당선되기 위해서는 대의원 과반수 이상의 참석과 참석 대의원 과반수의, 어, 과반수 이상의 득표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제십이 대 회장이 선출되게 되면 정관 제십이 조 육 항에 따라 소방방재청의 승인을 받고 승인일로부터 삼 년간 회장직을 수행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안전협회 회장으로 입후보한 신현철입니다. 어, 먼저 이 자리를 빌어서 후보자로서 저를 추천해 주신 우리 전 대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어, 제가 직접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도리였습니다만은, 어, 여러 가지 사정상 뭐 전화로, 어, 또 이 자리에서 인사를 드리게 된 것을 굉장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저는 뭐 뜻한 바가 있어 지난 팔월 구일자로 부산본부장을 끝으로 어, 공직에서의 명예퇴직을 하고 이번에 회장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난 삼십 년 동안 저는 뭐 일선 소방본부에서의 과장, 계장, 어, 그리고 중앙소방학교에서의 과장, 계장을 거쳐 어, 소방방재청 구조구급과장, 소방행정과장, 그리고 소방정책국장을 역임하였고, 어, 일선 지휘관으로서는 어, 영천소방서장, 서울특별시 소방학교장, 대전소방본부장, 그리고 부산소방본부장을 제가 역임을 하였습니다. 에, 제 경력의 약 삼분의 일은 어, 일선에서 직접적인 소방 업무를 수행하였고, 그 다음에 한 삼분의 일은 소방교육기관에서 예, 간부후보생 양성과 예, 우리 간부들의 교육을 담당하였고, 나머지 삼분의 일은 예, 중앙에서 예, 소방정책을 직접 입안하는 업무를 수행해 왔었습니다. 아, 이러한 저의 다양한 소방에서의 경험을 살려서 뭐 이제는 예, 소방안전협회의 발전을 위해서 예, 제 혼신을 다 바치고자 합니다. 백사십오 명에 이르는 우리 협회 식구들의 어떤 사기 진작과 복지 정책, 그리고 이십칠만 명의 우리 안전협회 회원들의 예, 권익 보호를 위해서 어, 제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소방안전협회의 어떤 주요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협회 회원들의 예, 소방안전에 대한 전문적인 교육을 충실히 하고, 어, 또 국민들이 화재로부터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어, 생활 속에서의 소방안전 홍보 활동에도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현재 당면에 가 있는 소방교육기관의 개방 압력에 따라 대해서도, 어, 끝까지 우리 소방안전협회가, 어, 남을 수 있도록, 지킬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 자리에서 대의원님들께 우리 소방안전협회가 나아가야 할 비전이나 어떤 발전 방안에 대한 공약 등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예, 그러한 것들은 제가 취임 후에 만약에 원래 선출되어 취임된다면 취임 후에 예, 제가 업무를 파악하고 또 우리 협회 식구들과 우리 회원들의 다양한 의견을 제가 수렴해서 제 임기 기간 내에 실현할 수 있는 실질적인 어떤 발전 방안, 그다음 업무 개선이라든지 사기 진작, 권익보호, 뭐 이러한 것을 총괄해서 소방안전협회의 어떤 비전을 제가 제시를 하고 또 그 제시된 비전을 제가 달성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누구나가 어느 조직에 몸담게 되면은 그 조직의 발전을 기대를 하고 또 그 조직 내에서 최선을 다하고자 할 것입니다. 에, 저도 우리 대의원님들께서 뭐 선출해 주셔가, 주셔서 안전협회의 한 구성원이 된다면은 협회의 발전이 곧 저의 발전이라는 것을 또 깊이 인식하고 어, 제가 가진 모든 역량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청심고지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푸를 청, 마음심, 높을고 뜻지. 예, 마음은 항상 푸르게 맑게 가지고 뜻은 예, 높지, 높게 가지라 하는 뜻입니다. 어, 이것이 이제 제가 공직생활을 시작할 때부터 제가 항상 마음에 품고 있는 제 좌우명이기도 합니다. 예, 지난 삼십 년 동안에는 어, 어찌 보면 이 좌우명에 부끄럽지 않게 제 자신이 생활해왔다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어쩌면 이제는 마지막 직장이 될, 될 수 있는 이 안전협회에서도 저의 이 좌우명대로 예, 끝까지 예, 저의 좌우명을 지키면서 어, 저희 인생의 유종의 미를 거두려고 합니다. 예, 대의원, 대의원님들께서도 어, 저의, 저의 이러한 각오가, 어, 각오를 좀 진솔하게 받아주셔갖고 제가 안전협회를 위해서 어떤 미약한 힘이나마 예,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어, 적극적인 지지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끝으로 항상 건강하시고, 어, 여러 대의원님들을 자주 뵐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 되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안전협회가 보다 더 대성하고 발전에 발전을 거듭할 수 있도록 우리 대의원님들이 아마 간곡한 청을 가지고 아마 전원이 다 추천서에 응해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 조금 전에 사회자께서 말씀하신 대로 오늘 회의도 또 투표도 간소하게 거수 쪽으로 해주면서 원만하게 회의가 진행되고 선거 절차도 진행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신후보님, 부디 우리 소방안전협회 여러 간부 직원들과 임원님들 보다 더 잘 살펴주시고 아름다운 행정 펼쳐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청을 들어보니까 또 믿음도 가고 또 협회의 발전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할 분이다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뭐 거수로서 뭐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거수로 결정한 것을 제안합니다. 이상입니다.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어, 대의원들께서 모두 거수투표 방식에 찬성하시므로 거수투표로 회장 선출을 결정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그 신현철 후보를 어, 제십일 대 회장으로 선출하는데 찬성하시는 대의원들께서는 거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어, 참석인은 저는 찬성하신 것 같습니다. 임원 선출 규정 제이십사 조에 의거 한국소방안전협회 십이 대 회장으로 당선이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이상으로 제팔십칠 차 대의원총회 회의를 선언합니다.
에, 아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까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 저희 안전협회가 진짜 저희 이제 마지막 이제 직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인생에서 마지막 직장이 되는 만큼, 어, 저도 이 직장에서, 어, 최선을 다해서 이 하-, 협회가 발전할 수 있도록, 어, 제가 여태까지 쌓아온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어, 협회의 발전, 그리고 우리, 우리 회원들의 예, 권익 보호를 위해서 하여튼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구체적인 사항들은 제가 나중에 취임 후에, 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우리 대의원님들께 또 제시를 하고, 어, 제가 그렇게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에, 그리고 앞으로 뭐 우리 대의원님 어찌 보면은 좀 제가 귀찮게 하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에, 어, 여러분들 자주 뵙고, 어, 좋은 또 의견을 또 저한테 주시면은, 예, 제가 또 반영을 하고 해서 우리 안전협회가, 어, 소방방재청의 산하단체가 몇 군데 있습니다만은 가장 우수하고 뛰어난, 예, 단체로 발전시키고 싶은 것이 또 또한 저희의 욕심이고, 또 그에 맞추어서 우리 대의원님들께서도, 어, 적극적인 지지가 있으리라 봐집니다. 하여튼 뭐 저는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우리 대의원님들께서도 많은 지원을 해주실 것을 부탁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